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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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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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 네, 우리 하늘아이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우리가 늘 주님의 자녀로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함으로 평강과 행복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서 우리 기쁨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찬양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쁨으로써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멋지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나의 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말씀 찬양하겠습니다.
내려가서 건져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고난 중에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계시니 어린 양의 피로 건져주시는 주님의 은혜, 이제는 믿음의 응답을 주께 드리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리라. 홍해의 세례받고 내 거짓 버리리라. 나의 가는 길에 오내 광야 만난 날에도 영원히 나의 주 하나님만 예배하네. 지성소로 들어가 손 머리 위로 박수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고난 중에 어떻게 하지요? 고난 중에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계시니 어린 양의 피로 건져주시는 주님의 은혜, 이제는 믿음의 응답을
주께 드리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리라. 홍해의 세례받고 내 고집 버리리라. 나의 가는 길에 오대 광야 만난다 해도 영원히 나의 주 하나님만 예배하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믿음의 응답을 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전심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리라. 홍해의 세례받고 내 고집 버리리라. 나의 가는 길에 오대 광야 만난다 해도 영원히 나의 주 하나님만 예배하네. 스스로 지성소로 들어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우리 모두 감사와 경배의 박수를 드립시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당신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선물 시간인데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어떠한 말씀을 주셨는지 궁금하죠? 우리 함께 말씀 빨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우리 저와 우리 친구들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의 말씀부터 제가 봉독하도록 할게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우리 14절의 말씀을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가운데 응답하라 땡땡땡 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어요. 자, 응답하라 기원전 1100여 년 전. 네, 우리 한번 이스라엘 땅으로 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사사시대였어요. 네, 사사시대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였죠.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 엘리 제사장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엘리 제사장에게 한 꼬마가 있었어요. 이 꼬마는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이 한 꼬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요? 누구일까요? 문제입니다. 바로 한나가 기도하여 낳았던 아들. 한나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였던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낳았던 그 아들, 그 아들의 이름이 누구지요? 하나, 둘, 셋. 맞아요. 바로 사무엘이지요. 자, 우리 한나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서원하면서 하였던 약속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 약속이 무엇이죠? 맞아요. 아들이 태어나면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였었죠. 자, 그러하여서 우리 그 아들이었던 사무엘을 하나님을 섬기는 이 엘리 제사장에 맡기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자, 어느 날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심히 행하였던 우리 사무엘, 어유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 하고 이제 잠자리에 들었어요. 자, 구르렁 구르렁 한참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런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우리 사무엘 자다가 말고 엘리 제사장님이 나를 부르시나 보다 하고 우리 급하게 엘리 제사장의 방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똑, 제사장이시여, 나의 주인이시여, 저를 부르셨습니까? 무슨 일이신가요? 라고 이렇게 엘리 제사장에게 물어보았어요. 아니, 그런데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불렀다고 생각하였었는데 우리 엘리 제사장은 잠을 자다가 갑자기 사무엘이 깨운 것처럼, 아니 무슨 일이냐 사무엘아, 내가 너를 언제 불렀다고? 난 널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가서 자렴, 꿈을 꿨나 보구나 라고 이렇게 말하였어요. 사무엘, 잘못 들었나 하고 다시금 잠자리에 들었지요. 자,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시 우리 사무엘이 쿨쿨 잠을 자고 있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자, 이번에도 그곳 가운데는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무엘은 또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갑니다. 나의 주인이시여, 저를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였어요. 이번에도 역시 엘리 제사장 눈을 꿈뻑꿈뻑이면서, 아니 사무엘아, 내가 너를 언제 불렀다고 하니? 어서 가서 잠을 자려구나 라고 말하였지요. 자, 참 이상한 일이겠죠.
이렇게 사무엘이 두 번씩이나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엘리가 부른 줄 알았는데 그도 아니었어요. 자, 누가 이렇게 사무엘을 불렀을까요? 사무엘은 이상함을 느끼면서도 피곤해서 다시 잠자리로 들었지요. 자, 또 한참 쿠르렁 쿠르렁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사무엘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자, 우리 또다시 사무엘은 엘리의 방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서야 엘리는 생각하게 되죠. 아하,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 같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자, 또다시 누군가 너를 부르신다면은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거라 라고 이렇게 사무엘에게 말하였어요. 자, 이렇게 사무엘은 다시 잠자리로 들었지요. 자, 역시나 한참이 지나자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누군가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엘리의 이야기대로 우리 사무엘은 대답하였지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이때까지는 사무엘이 비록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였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야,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셔, 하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어, 이러한 경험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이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찾아오셔서 사무엘을 부르시고 계셨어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 사랑하는 나의 백성, 나의 뜻을 이룰 사무엘아, 나의 목소리를 들어라. 나의 뜻을 깨닫고 나의 말씀을 쫓아서 너가 이 땅 가운데서 나의 뜻을 이루거라 라고 이렇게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또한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은 하나님께서 정말 어떠한 분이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있어서 어떠한 분이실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힘이 있을까? 이러한 경험하지 못한 이러한 힘을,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 항상 하나님께 관심을 갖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세상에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닌 오직 전지전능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을 내가 바라보며 믿고 의지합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그때 바로 나에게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사랑하는 누구야? 나의 사랑하는 자녀 누구야? 내가 너를 참 많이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이 땅 가운데서 택하고 불렀단다. 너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큰 일을 행하고 나의 사랑을 전하는데 너를 사용하겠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믿음으로써 나아가며 그리고 응답하는, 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은혜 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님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응답하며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리에게, 우리의 귀에 달콤하게 들려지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이 우리를 방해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늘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믿음으로써 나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삼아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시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사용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늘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믿음으로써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응답하며 감사로서 고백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귀하게 사용될 수 있는 우리 하늘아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하늘아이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주간도 건강히 그리고 주 안에서 행복 가득히 잘 지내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